워싱턴에서 열린 한미 외교장관 회담에서 미국이 핵을 포함한 모든 역량을 동원해 한국을 방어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비핵화에 대한 양국의 의지도 재확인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미국 상공에서 발견된 중국 정찰 풍선의 침범을 비판하면서 예정됐던 방중 일정을 전격 연기했습니다. 샌버나디노 카운티 몬트클레어의 한 쇼핑몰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10대 청소년이 숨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유대교 회당에서도 반유대인 혐오로 규정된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생후 10개월 아기를 포함해 일가족 6명을 처형식으로 잔혹하게 살해한 갱단원 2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아기를 살리기 위해 도망치던 엄마의 절박했던 당시 영상도 공개됐습니다. 뉴저지주가 지난해 불법으로 실업수당을 과다 수령한 사람들에게 차액을 반환하라고 통보하고 필요할 경우 세금 환급 또는 회사 급여를 압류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남녀 모두를 위한 천연 자양강장제 블랙마카와 세계 10대 건강식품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 블랙마카골드 탄생. 전립선 비대증, 골다공증, 생리통, 빈혈 등 성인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이 함유돼 스트레스, 만성피로와 무기력증, 남녀 갱년기 완화 등 효과 만점. 늘 피곤한 당신을 위한 슈퍼 활력 푸드. 남녀 모두 파워업! 지금 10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에서 만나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한미 외교장관이 워싱턴에서 만나 북한 비핵화에 대한 양국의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블링컨 국무장관은 핵을 포함한 모든 역량을 동원해 한국에 확장 억제를 제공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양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워싱턴에서 두 번째로 열린 한미 외교장관 회담에서 미국은 모든 역량을 동원해 한국을 방어한다는 약속은 분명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핵과 재래식 무기 등 가용한 모든 자산을 동원해 한국을 방어할 것이며 미국의 핵 우산을 제공하는 확장 억제를 강화하고 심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e take extended deterrence very seriously, and just in the last year, we've renewed our working group on extended deterrence. We have colleagues who, at this very moment, are working to strengthen and deepen even further.
박진 외교부 장관 역시 굳건한 한미연합 방위 태세를 유지하면서 확장 억제의 실효성을 높여나가기로 했다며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의지엔 흔들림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Secretary Blinken and I also reaffirmed our unwavering determination to denuclearize North Korea. This is at the forefront and center of our joint efforts to establish sustainable peace on the Korean Peninsula. Peace without denuclearization is fake.
박 장관은 또 한국산 자동차 차별 논란이 일고 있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관련해선 한미 양국의 기업과 산업에 모두 이익이 될 수 있도록 공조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미 외교장관은 회담 뒤 기자회견에 앞서 반도체와 인공지능, 양자역학 등 핵심 과학기술에 있어 양국 간 연구 교류를 확대하는 내용의 한미 과학기술협력협정에 서명했습니다. 오늘 한미 외교장관 회담은 중국의 정찰 풍선 문제로 미 국무장관의 중국 방문 일정 취소 결정이 나온 직후에 열렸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은 이에 대해 미국의 입장을 이해한다. 다만 중국은 북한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국가인 만큼 미 국무장관이 적절한 시점에 중국을 방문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양순입니다.
국무장관이 중국 정찰 풍선의 본토 침범을 강하게 비판하며 예정됐던 방중 일정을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기현 기자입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당초 이번 주말로 계획했던 중국 방문을 미뤘습니다. 미국 상공에서 발견된 중국의 대형 풍선을 정찰 기구로 규정하면서 주권 침해이자 국제법 위반이라고 판단한 결과입니다.
I spoke this morning with Director of the CCP Central Foreign Affairs Office, Wang Yi, to convey that in light of China's unacceptable action, I am postponing my planned travel this weekend to China.
중국을 방문할 경우 불법 정찰 문제에 의제가 집중되면서 당초 상정했던 미중 간 경쟁과 협력 관련 현안 논의가 어렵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미 국방부는 실제 해당 풍선이 핵미사일 기지 등 주요 군사시설 상공을 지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한때 F-22 전투기로 격추까지 검토했지만 잔해 추락에 따른 민간 피해 우려 등으로 보류하는 대신 지금은 항적을 면밀히 감시 중입니다.
While we won't get into specifics in regards to the exact location, I can tell you that the balloon continues to move eastward and is currently over the center of the continental United States.
중국 정부는 해당 풍선이 민간의 기상 관측용이라며 통제 능력을 상실하면서 예정 항로를 벗어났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불가항력으로 미국에 잘못 들어가 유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中国是负责任的国家，一贯严格遵守国际法。
无意侵犯任何主权国家的领土和领空。
이 같은 해명에도 미 국방부는 해당 풍선이 관련 장비를 장착한 군사 정찰용이라며 경로 조정도 가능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기현입니다.
샌버나디노 카운티에 자리한 한 쇼핑몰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0대 청소년 한 명이 가슴에 총상을 입고 사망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저녁 LA에서 동쪽으로 40마일 떨어진 한 쇼핑몰 주차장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경찰은 가슴에 총상을 입고 쓰러진 15살 소년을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소년은 결국 숨지고 말았습니다. 또 다른 17살 청소년도 총상을 입었는데 현재 수술을 마치고 안정적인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쇼핑몰 내 두 개 그룹 사이에서 시작된 언쟁이 주차장 총격으로 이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총격 용의자는 이후 인근 타겟 매장으로 뛰어들어간 뒤 대피하던 매장 손님들 사이에 섞여 자취를 감췄습니다. 경찰은 현재 CCTV와 주변 탐문을 통해 용의자 신원 파악에 나섰으며 이번 사건으로 인한 추가 피해 우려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한 유대교 회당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사람들이 모여있던 시각 문을 열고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몇 마디 대화를 하더니 재킷에서 총을 꺼내들고 허공에 여러 발을 발사했고 순간 안에 있던 사람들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다행히 총격으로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실내에서 총격이 이뤄졌지만 특별히 파손된 흔적은 보이지 않았고 이후 수거된 탄피를 확인한 결과 공포탄을 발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건 1시간 뒤 시내 극장 인근에서도 총기 위협 신고가 접수됐는데 경찰은 동일 인물의 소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총격은 혐오 범죄로 규정됐으며 야구 모자에 짙은색 재킷과 스니커즈를 신고 러시아계 악센트가 있는 40, 50대 남성은 현재 위험한 인물로 분류돼 FBI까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지난달 일가족 6명을 잔혹하게 학살한 카르텔 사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수사당국은 오늘 새벽 2명의 용의자를 검거했다며 당시 절박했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지난 1월 16일 사건 당시 911로 도움을 요청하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빨리 와달라는 간절한 목소리가 전해집니다.
What's going on? They shot my boyfriend. And they keep shooting at me. I don't know if they're still here. I'm scared because they're still shooting outside. Please hurry, please. I don't know where they are now. Oh, they're still shooting. They're still shooting? Yes, hurry, please. They're coming back. They're coming back.
Oh, they're coming back in. Who's coming back in? The guys. Please hurry. Come on.
10대 엄마는 생후 10개월 된 아이를 구하기 위해 주차장 쪽으로 달려가 다른 집 담으로 아기를 떨어뜨리고 여성도 담을 넘어 도망쳤지만 총격범이 이를 보고 따라갑니다. 10대 엄마와 생후 10개월 된 아기는 머리에 총을 맞고 숨졌습니다.
Young lady, young mother, jumped over the fence in an effort to save her life and her baby's life. Alyssa and Nicholas were both found dead on the street, both shot in the back of the head.
셰리프는 지난 1월 일가족 6명을 잔인하게 살해한 용의자 2명을 일주일 동안 감시하다 오늘 새벽 총격전 끝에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Today, I would like to announce the arrest of 35-year-old Angel Uriarte of Goshen and 25-year-old Noah Beard of Visalia. Beard was taken into custody without incident. Uriarte, on the other hand, engaged in a gun battle with ATF agents and rushed to a nearby hospital and is currently undergoing surgery.
셰리프는 25 노아 비어드가 10대 엄마와 아기를 숨지게 했다고 밝히고 성인 희생자 중에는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머리에 총을 맞은 여성도 있었다며 마약 카르텔 조직의 계획된 사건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
안치용 가방에 담겨 장례식장에 보내진 시신이 살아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망 선고 오류를 내린 요양병원에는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숨을 거두지 않은 사람이 산채로 화장터에 보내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같은 일은 아이오와주에 있는 한 장기 요양병원에서 발생했는데 사망 선고를 잘못 내린 병원은 결국 벌금형에 처해졌습니다. 이 병원은 치매 환자들을 보살펴주는 곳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3일 장례식장으로 보내진 사람을 화장하려 했는데 직원들이 시신이 숨을 쉬고 있는 것을 발견해 사망 선고가 결국 오류로 드러난 겁니다. 발견된 여성은 다시 병원으로 후송됐지만 호흡에 별다른 반응이 없었고 이틀 뒤인 지난 5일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거뒀습니다. 검찰은 사망 선고 이전 환자에 대한 적절한 치료와 처치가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요양병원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병원은 $10,000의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오늘 뉴저지 국제공항에서 항공기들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KBTV 김은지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뉴저지 뉴왁 리버티 국제공항에서 지상에서 비행기 두 대가 서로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오늘 오전 8시 45분경 플로리다 올랜도행 비행기가 주차된 비행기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다면서 이번 사고로 비행기 날개가 손상됐으며 다행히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측은 성명을 통해 게이트 앞에 주차 중이던 뉴왁에서 플로리다 올랜도로 향하려던 비행기에 또 다른 유나이티드 항공사 항공기가 와서 부딪히는 과정에서 기체 날개에 긁혀 항공기 일부분이 찢어지고 훼손되는 등 사고가 발생했다며 올랜도로 향하려던 2135편 항공기 탑승객들은 부상 없이 비행기에서 하차했다고 전했습니다. 두 항공기 모두 유나이티드 항공 소속으로 사고 당시 주차된 비행기에는 승객이 타고 있지 않았으며 올랜도행 비행기에 타고 있던 승객들은 모두 정상적으로 비행기에서 내려 다른 항공기로 다시 수속하는 불편을 겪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에도 뉴욕 JFK 공항에서 두 대의 비행기가 서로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났으며 그에 며칠 앞서 활주로에서 이륙하던 비행기가 충돌할 뻔한 아찔한 상황이 일어나 항공기 이용객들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직권을 남용해 급식용 식자재를 빼돌려온 학교 담당자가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시카고 지역 언론은 팬데믹 기간 다량의 식자재를 빼돌린 용의자가 절도 혐의로 기소됐다고 전했습니다. 용의자는 올해 66살의 베라 리델로 교육군의 식자재 공급을 담당하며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건은 팬데믹 사태로 온라인 수업이 한창이던 기간 발생했습니다. 교육부 측은 이 기간 동안에도 학생들을 위한 식사를 준비해 가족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했는데 주문한 식자재들의 상당수가 실제 사용된 적이 없던 것으로 드러난 겁니다. 조사 과정에서 용의자 리델은 11,000여 상자의 치킨윙을 식자재 공급업체에 주문한 뒤 직접 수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피해액만 150만 달러 상당인데 범행 사실은 정례 감사에서 드러났습니다. 한편 조사당국은 사라진 치킨윙들의 행방은 아직까지 불분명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주가 7만여 명의 실업수당 과다 수령자에게 기준치보다 많이 지급된 수당을 반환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팬데믹 사태 이후 느슨해졌던 실업수당 지급 검열이 다시 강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뉴저지주는 지난 한 해 동안 실업수당을 받은 실업자 중 76,444명에게 과다지급 통지서를 보내 과다 수령액을 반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뉴저지주의 실업수당 수혜자는 지난 2021년 주간 기준으로 평균 59만 9천 명, 2022년에는 43만 6천 명을 기록했으며 이번에 과다 수령 반환 통보를 받은 76,444명은 지난해 주간 평균 수혜자의 17%입니다.
주 노동분쟁국이 보낸 과다지급 통지서에는 만약 과다지급 차액을 반환하지 않으면 연방 주 세금 환급액 또는 회사 급여를 압류하겠다는 강한 경고가 포함돼 있습니다. 또 한 번에 반환하기 어려울 때에는 상환 협상을 신청해 기간과 매달 갚아야 하는 상환액을 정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과다지급 통지서를 받은 수혜자들이 정당한 이유 없이 과다 수령한 실업수당을 정해진 날짜 안에 반환하지 않으면 원금과 함께 이자와 벌금까지 갚아야 합니다. 지난해 뉴저지주 노동국은 코로나19 사태 동안 수혜 자격이 없는 약 25만 명에게 실업수당을 과다 지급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주 노동국은 연방의회가 코로나19 구제법을 통과시켰을 당시에는 독립계약자나 프리랜서, 자영업자 등 소득 출처를 문서화할 수 있는 이들도 실업수당 수혜자로 간주됐지만 이후 의회가 소득 증명 방법을 강화하는 지침이 변경되면서 상당수가 부적격 판정을 받게 됐다며 연방의회에 초과 지급된 실업수당 비용 탕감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따라 평균 4,500달러 정도씩을 과다 수령한 것으로 추산되는 25만 명가량의 수혜자들은 반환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한국 쿠쿠전자가 오늘 LA 한인타운에 직영점을 개점했습니다. 고객들이 직접 제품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오늘 오전 쿠쿠 LA 직영점 개점식이 열렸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 6년 만에 첫 직영점이 문을 연 것인데 고객 서비스 확대를 위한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쿠쿠 브랜드 스토어로 명명된 이 직영 매장은 고객 체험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밥솥은 물론 정수기와 공기청정기, 반려동물용 제품과 안마의자를 한 자리에서 체험해 볼 수 있고 구매와 임대 상담도 진행됩니다.
저희 쿠쿠 브랜드 스토어는 쿠쿠의 전 제상품들을 만나보시고 서비스의 기능을 강화하고자 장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애프터 서비스 접수도 직영점에서 이루어집니다. 수리가 필요한 제품을 접수한 뒤 며칠 뒤 찾아가는 방식입니다. 쿠쿠 미주법인은 고객 서비스망 확대를 위해 앞으로 직영점을 확대 운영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는 LA 직영점을 포함해 모두 5개 직영점이 순차적으로 문을 열게 됩니다. 한 주간 증권 상황을 돌아보고 다음 한 주를 전망하는 주간 증시 브리핑 시간, 아티스 캐피탈 김재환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 연준 발표 전후로 주식시장이 굉장히 뜨거웠죠? 어땠나요?
일단 이번 주는 뭐 상승한 주가 아닌 혼조세로 마감한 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우존스가 유일하게, 그러니까 나홀로 약세로 마감했는데 0.1% 정도를 다우존스가 떨어졌고, 나스닥하고 S&P 500 같은 경우는 각각 3.5%와 1.6%를 올랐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그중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1월 달에 10.6%를 폭등했어요. 진짜 전무후무한 거죠. 10.6%를 폭등하면서 5주 연속 회복세를 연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5주까지 나스닥이 이번 올해 들어서 이제 5주 연속 오르면서는 13.9%를 올랐으니까 기술주들과 성장주들의 뭐 반격이 엄청났다는 얘기죠. 반면에 이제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2월 달에 1월 달에 2.9% 오르는데 그쳤기 때문에 S&P 500이 6.1% 오른 거에 반 정도, 특히 이제 나스닥이 오른 거에서는 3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거죠.
기술주들과 더불어 성장주들이 굉장히 상승하는 분위기를 보였는데요. 시장 분위기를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매수 심리에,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에 불을 당긴 것 중에 하나가, 자, 추가 금리 인상이 예를 들어 3월 달 정도면은 끝나게 마무리된다는 분위기가 어떻게 보면 좀 확대 해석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이제 예를 들어서 터미널 레이트죠. 최종 기준금리 같은 경우도 예상보다는 조금 낮은, 그러니까 4.75에서 5% 정도로 끝나지 않겠느냐. 3월 22일 날에 금리를 한 번 더 올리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분위기가 지배적이 되면서는 결과적으로 이제 FOMO 현상이 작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만 빼고 장이 오를 것을 조바심 내면서 사람들이 주식시장이 오르는데 나만 돈을 못 버는 거 아니야? 하는 심리 속에서 무조건 사고 보자라는 패닉 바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얘기죠. 이제 그러면서는 그 패닉 바잉들이 기술주들과 성장주들 위주로 집중되게 들어왔습니다. 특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죠. 예전에 페이스북. 자, 메타가 실적 결과를 발표하면서 좀 하루 만에 오름폭이 25%를 폭등했으니까 10년 넘게 만에 가장 크게 오른 겁니다. 그러면서는 이제 8개월 최고치로 치솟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메타가 전체적인 기술주들을 강세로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메타의 상승세가 투자 심리에 완전히 불을 붙인 거죠. 이제 그런 또 와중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실업률 같은 경우가 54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비농업 부문 취업자 수 같은 경우는 예상치보다도 거의 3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잡이 아직까지 계속 창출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여전히 탄탄하기 때문에 분위기는 어저께하고 완전히 급반전돼 버린 거죠.
올해 들어 나스닥 지수가 굉장히 크게 올랐는데 사상 최고치랑 비교하면 좀 어떻습니까?
일단 이제 3대 지수가 나란히 이제 사상 최고치와 비교했을 때는 각자 좀 떨어지는 상태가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2021년 11월 달에 기록했던 사상 최고치와 비교하면은 이제 5주 동안에 13.9%를 폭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25%가 폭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어떻게 보면 이 정도 bear market territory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반면에 이제 다우존스하고 S&P 500 같은 경우는 작년 1월 달에 기록했던 사상 최고치와 비교하면은 다우존스는 한 7.9% 정도, 그리고 S&P 500 같은 거는 13% 정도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나스닥에 비해서 월등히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스닥이 그 정도까지 기술주들과 성장주들이 엄청나게 반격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자 심리가 제대로 진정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어저께 예를 들어 수요일 같은 경우 연준에서 이제 파월 의장의 한마디, 기자회견 때 딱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은, 자, 1월 달에 주식시장이 이 정도까지 랠리 모드를 이어갔는데 이럼으로써 이 인플레이션이 더 악화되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느냐 했을 때 파월 의장의 얘기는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걱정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매수 심리가 엄청나게 자극되면서 들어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일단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는 요동치면서도 어쨌든 나스닥하고 S&P 500이 플러스로 끝났기 때문에 다음 주 같은 경우도 이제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하면은 투자 심리는 좀 더 진정될 이제 가능성이 좀 높다는 얘기죠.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주 붓는 느낌, 소화가 안 되는 느낌, 그게 바로 몸속에 노폐물이 쌓였다는 신호. 이럴 땐 바로 Q95를 추천해드립니다. 파인애플 추출물인 브로멜라인 천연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 단백질 분해 작용에 탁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병풀 추출물까지, 거기다 맛까지 이제 마음껏 먹고 건강하고 슬림한 몸을 가꾸세요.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